네, 반갑습니다. 네이버 카페 부공배 매니저 비니아입니다. 자, 아까 앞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샘플 영상, 부동산 사진 몇 장을 가지고 이쁘게 영상화하는 부분 템플릿을 활용해서 편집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좀 강의를 할 건데요. 우선 강의에 앞서서 제가 뒤져보니까 이게 15달러 주고 산 거거든요. 그러니까 2만원이 조금 안 되는데 뭐 가격은 쌉니다. 근데 사이트에 라이센스가 있기 때문에 불특정 다수에게 이 템플릿을 좀 이렇게 오픈하는 것은 제가 문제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방법 한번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매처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템플릿이 여러 개가 많거든요. 응용하고 사용하는 방법은 똑같기 때문에 잠시 뒤에 저희 강의 보시면 충분히 그 라이선스를 구입하셔서 해당 템플릿을 수정해서 더 멋진 영상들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반드시 제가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템플릿 이대로 좀 꼭 좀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메일로 주시면 저희가 참고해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센스 문제 때문에 오픈해서 좀 그럴 수 없다는 거 좀 너그러운 양해를 구합니다. 자, 우선 사이트 소개 한번 해볼게요. 베가스 같은 경우는 프리미어 프로나 시중에 좀 더 사용자가 많은 것보다는 템플릿 구매처가 좀 적어요. 자, 몇 군데 템플릿 사이트가 있는데 제가 주로 쓰는 거는 여기입니다. 비디오 투어 24라고 해가지고, 자, 구글 검색창에 비디오 투어 24라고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비디오 투어 24라는 사이트가 열리거든요. 자, 이런 창이 열릴 겁니다. 상단에 보시면 로그인 창이 있죠. 자, 요거 로그인 하시고요. 자, 이러면은 뭐 이메일 암호 넣으라 할 건데 회원 가입하시면 돼요. 가입하시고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로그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입 후에 홈페이지 창으로 열렸고요. 여러분들이 쓰실 거는 소니 베가스 프로 템플릿 요거 눌러보시면 됩니다. 자, 눌러보시게 되면 여러가지 템플릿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새로운 제품, 저렴한 가격 뭐 이런 걸로 누르시면 무료들도 많이 있어요. 그냥 무료로 그냥 다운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름으로 검색하셔 가지고 이름 뭐 한글로 부동산이라 치셔도 되고요. 저는 Real Estate REAL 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상품명. 그러면 부동산 템플릿과 관련된 게 이제 이렇게 10개 정도 나옵니다. 그죠? 자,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쓰고 싶은 걸 쓰시면 돼요. 자, 보시면 요거 빼고는 다 15달러 정도 되네요. 그죠? 뭐 2만원 조금 안 될 것 같은데 금액이 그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중에서 제가 잠시 뒤에 설명드릴 강의할 내용의 템플릿은 이겁니다. 프레스티지 부동산 요거.
자, 이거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프레스티지 부동산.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미리 요거 보는 거는 view video 1이란 거 있죠. 요거 한번 클릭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플레이 눌러 보시면, 자, 샘플 템플릿이에요. 요렇게 샘플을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다른 것들도 좀 예쁜 것들이 몇 개 있습니다. 이 중에서 한번 그 프리뷰를 눌러 보시고 필요한 것을 다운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서 구매처, 구매를 하는 방법 설명드렸고요. 구매하는 거 좀 설명드릴까요? 여기 보시면 오더라는 거 있죠? 오더 요거 누르시고요. 자, 이미 구매했다고 막 그렇게 뜨네요. 자, 다른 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요걸 한번 해볼까요? 자, 오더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이런 페이지로 넘어가거든요. 그렇게 해서 오더 누르시면 결제 창으로 넘어가요. 그래서 마스터 카드라든지 뭐 결제되는 카드를 통해서 결제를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본인 쇼핑 카트에서 쇼핑 카트 여기에서 본인이 결제하신 것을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사이트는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편집하는 방법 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을 다운받으시게 되면요. 자, 요런 압축 파일이 있을 겁니다. 압축을 자, 여기서 풀기 누르면 이런 압축 파일이 풀린 이 파일 폴더가 나올 거고요. 요거 클릭하시면 자, 요런 게 나와요. 요런 거. 자, 이 중에서 실제 이게 편집하는 이제 템플릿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미지를 넣어주는 또 다른 템플릿입니다. 두 개가 연동이 되어 있어요. 자, 우선 요것부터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더블 클릭하면 여러분들이 베가스를 설치해 뒀으면 바로 뜹니다. 자, 우선 이미지를 넣는 거. 자, 뭐 누락된 모든 파일 무시 후 오프라인 상태 유지. 자, 요렇게 합니다. 그러면 이미지가 총 12장이 있죠. 물론 베가스를 조금 다뤄보신 분들은 이미지의 크기, 뭐 종류, 개수를 다 수정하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제 배우신 지 얼마 안 되셨고 이제 배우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좀 편하게 쉽게 가겠습니다. 자, 12장의 이미지를 다 이제 수정을 할 건데요. 지금 보시면 영상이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4개 4개씩 세 묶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분류로 이렇게 4개 4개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맨 앞쪽은 카테고리를 3개로 나누라는 얘기죠. 이미지를. 맨 앞쪽은 외부 모양 보여주겠다. 머릿속에 그래서 그렇게 분류를 하시라는 거예요. 자, 여기는 뭐 내부를 보여주겠다. 그 다음에 나머지 4장은 부대 시설을 보여주겠다. 시설을.
뭐 이런 것들 요렇게 머릿속으로 그려서 각자 4장, 4장, 4장씩 분류를 하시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 이미지가 이렇게 슬라이드처럼 지나갈 때 요 4개씩 4장의 사진이 지날 때마다 글자가 좀 달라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구분해서 4장씩 미리 분류를 좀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제 분류가 되셨다면 이 위치에 각각의 이미지를 대입해서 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준비된 이미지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저는 12개가 있는데요. 만약에 이게 지금 외부라고 칠게요. 외부 이미지를 4개, 나는 이거 하나, 둘, 셋, 넷, 요거 4개를 이 맨 앞쪽 칸에 쓰겠다 하시면, 자, 이 중에서 이미지 하나를 끌어오세요. 끌어오실 때 마우스 왼쪽 버튼이 아니고 오른쪽 버튼을 꾹 눌러서 이렇게 끌어오세요. 이렇게 요 위에 겹치도록, 보이시나요? 지금 겹치도록 갖다 놓고 마우스를 떼보세요. 떼보시면 요런 게 떠요. 그럼 테이크로 추가, 테이크로 추가 버튼은 왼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첫 번째, 자, 여기 칸에 첫 번째 이미지가 들어갔어요. 자, 두 번째도, 자, 이 위에 마우스 커서를 올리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꾹 눌러보세요. 누르시고 누른 상태에서 그대로 밑으로 끌어오세요. 그리고 두 번째 칸 위에 놓으십니다. 자, 놓게 되면 이런 창이 뜨죠? 이렇게 해서 왼쪽 버튼으로 클릭. 이해되시나요? 자, 이것도 똑같이, 자, 추가. 자, 이렇게 테이크로 추가. 자, 그 다음에 다 끌어오시면 돼요. 테이크로 추가. 자, 마우스 오른쪽으로 누른 채로 끌어와서 왼쪽 버튼. 자, 이렇게. 자, 12장의 이미지를 모두 끌어왔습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저장 있죠? 저장 버튼 위에 혹은 이렇게 저장하셔도 되고요. 바로 여기 보이는 창에서 요거 저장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자, 저장하고 종료시키셔도 돼요. 자, 그리고 자, 두 번째로 이 두 번째 템플릿을 엽니다. 자, 누락된 모든 파일 무시 후 오프라인 상태 유지 요구 하시면 돼요. 자, 이러면 처음부터 플레이 한번 시켜 볼게요. 자, 이렇게 미리 보기 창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열립니다. 여러분들이 처음 다운받게 되면 어떤 배경음이 있을 거예요. 배경음악이 있을 건데 그 배경음을 바꿔주셔야 됩니다. 라이센스가 있다 보니까 뭐 잡음이 들리거든요. 그래서 그 음악 대신에 다른 걸 넣어 주셔야 되는데, 자, 음악 넣는 것부터 좀 하죠. 맨 밑으로 쭉, 자, 트랙 맨 밑으로 가면 요게 지금 음악이거든요. 음악.
자, 음악. 이게 음악인데 커서를 맨 앞으로 갖다 놓으시고 요거는 삭제해 주세요. 삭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삭제 누르면 되고요. 자, 여기에 여러분들이 쓰고 싶은 음악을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자, 음악을 사용하는 방법 좀 설명드릴게요. 무료로 쓰시는 게 좋겠죠. 자, 여러분들 유튜브로 들어가 보시고요. 여러가지 좀 라이센스 표기만으로 무료로 배경음을 사용할 수 있는 유튜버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제가 주로 많이 쓰는 것은 뭐 부금 대통령을 대표적으로 많이 쓰는데요. 검색을 해 보시게 되면 이렇게 뜹니다. 뜨면 클릭해 보시게 되면 일단은 무조건 구독을 하셔야 돼요. 구독을 해야만 이렇게 제공하는 모든 배경음을 다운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부터 누르시고 여러분들 여기 보면 재생 목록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보면 배경음의 성향에 따라 카테고리를 분류를 해 놓은 거예요. 그러면 보면 뭐 코믹도 있고 감성도 있고 귀여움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저는 감성 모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스톱 하시고요. 들어가시면 여기 보면 음악들이 추가 음악들이 많이 있죠. 배경음들이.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걸 골라주시면 되는데 저는 뭐 이 첫 번째 거 그냥 한번 써 보겠습니다. 자, 광고를 다 듣고 나면 이렇게 음악을 미리 들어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 배경음악이 마음에 든다 하시면 더보기 누르시면 여기 보시면 음원을 다운로드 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메모장을 열어 두셔서 뭐 메모장이 아니면 이 창을 그대로 열어 두셔서 이거 그대로 복사해서 나중에 영상 만들 때 붙여넣기 해서 아래 출처 남기셔야 되거든요. 이 출처 그거 반드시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래서 음원 다운로드 요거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뭐 이런 사이트가 열려요. 그래서 여기 다운로드 우측에, 자, 요거 다운로드 눌러 보시고요. 자, 그렇게 해서 뭐 아까 마음에 들었던 거 이게 뭐죠? In Front of Love 라고 되어 있네요. 요거를 검색을 해보면 되죠. 자, 여기 요렇게 하면 그 음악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 다운로드, 여기 이거 클릭을 해서 다운로드 하시면 돼요. 구독 안 하신 분은 구독하셔야 돼요. 그럼 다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다운을 누르시게 되면 저기 보면 아래쪽에 이게 나옵니다. 그럼 유튜브 계정으로 로그인 클릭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아이디, 자, 이렇게 계정을 하시면은, 자, 이렇게 다운이 됩니다. 아래 다운되는 거 보이시죠? 자, 이게 폴더 확인하시고요. 요 옆에 거 클릭을 하시면 폴더 열기에서 어디에 다운받아야 되는지 확인이 됩니다. 자, 다운로드 폴더에 다운이 받아졌네요. 자, 그렇게 해서 여기에 아까 삭제를 했던 이 프로젝트에 그대로 넣어줍니다. 찾아보도록 할게요. 열기에서, 자, 여기 탐색기를 통해서 찾으셔도 되고요. 자, 아까 다운로드 폴더였죠.
자, 이렇게 가져옵니다. 다운받은, 자, 아까 그 파일, mp3 파일을 이 위치에 가져다 놓으면 돼요. 자, 플레이 한번 시켜 볼게요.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실 게 이제 그 음악 길이는 좀 맞춰 주셔야 되겠네요. 자, 음악 길이 맞추는 거는 이게 여기가 맨 끝이지 않습니까? 맨 끝이고 진짜 맨 끝을 한번 쭉 위로 올려 보시면, 자, 여기가 맨 끝이 되겠네요. 그죠? 여기에다가 M, 영문자 M을 이렇게 치시면 이렇게 위치가 표기가 됩니다. 자, M을 클릭해 주신 위치까지 자르면 됩니다. 줄여 나가면 돼요. 이렇게. 자, 여기에서 음악이 끝나야 되니까요. 그리고 마지막에 outro 쪽에 약 뭐 한 3초 정도, 3초 정도 이렇게 해서 마지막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끝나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음악도 이렇게 해서 잘 넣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글씨체를 수정해 주시면 되겠죠. 자, 앞으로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앞쪽으로 가면, 자, 마우스 커서를 조금씩 움직여 보시면 돼요. 자, 여기 상호명이 들어가죠. 자, 상호명 쭉 이 편집바에 걸치는 라인이 어딘지를 한번 찾아보세요. 이 편집바에 걸치는 라인이 쭉 위로 올라보면, 자, 여기에 지금 걸치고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되시죠? 편집바가 여기 걸칠 때 이 글씨체가 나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어딘가를 수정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좀 확대해서 볼게요. 자, 위에 한번 클릭해 보세요. 요거 네모난 거. 자, 그렇게 되면 요런 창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의 중개업소 이름을 자, 수정하시면 됩니다. 보이는 부동산 중개사무소 요렇게 하시면 되고요. 베가스 15나 16 버전 같은 경우에 타이핑이 좀 잘 안되는 경우가 있는데, 타이핑이 안 되는 경우는 위에 사전 설정 위에 여기 보이시죠? 여기에다가 보이는 부동산 중개사무소 이렇게 해가지고 복사해 가지고요. 컨트롤 C 그 다음에 컨트롤 V 하면 이렇게 됩니다. 베가스 17 버전부터는 오류가 없어졌는데요. 그 전에 아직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서 마우스 커서를 이렇게 해서 글씨체도 바꿔주시고요. 그거는 베가스 저희가 앞 강의를 보시면 글씨체 수정하는 거 다 나옵니다.
뭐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돼요. 요런 거 하셔도 되고. 자, 요렇게 해서 글씨를 수정을 해주시면 돼요. 자, 두 번째 거. 자, 조금 전에는 첫 번째 요거를 수정을 했는데 이제 두 번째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거 클릭해 보시면 또 글씨가 나오죠. 그렇게 해서 뭐 여러분들의 이름 고치시면 되겠고요. 자, 고치실 때 뭐 요 글씨체에 넣으면서 위치 수정하시려면 자, 요 위에다가 마우스를 커서를 갖다 대서 이렇게 움직이시면 돼요. 그러면 위치 수정이 됩니다. 그리고 뭐 그 다음에는 이제 수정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쭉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쭉 마우스 커서를 천천히 움직여 보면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또 수정할 게 나오네요. 그죠? 그러면 어디에 걸쳐지는지 보면 돼요. 자, 여기 가운데 걸쳐지네요. 가운데. 위에서부터 하나하나 쭉 보시면 돼요. 한번 열어보게 되면 색상만 나오죠. 그럼 아, 이 색상이구나 라고 유추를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지금 편집바가 있는 곳 위치 기준으로 해서 이 영상이 지금 보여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편집바에 걸치는 자, 트랙에 있는 것들을 한번 체크를 해 보셔야 돼요. 처음엔 잘 헷갈리니까 한두 번만 해보면 쉬운데, 자, 요 첫 번째 거는 이거였단 말이죠. 이거 뒤에 배경 색깔. 자, 그 다음 두 번째 거 한번 볼게요. 두 번째 거 클릭을 하니까 아, 얘네요. 얘 바로 보이죠. 자, 그러면 이 외부 전경을 다른 걸 해주셔도 되겠죠. 위치는 또 오면서 가면서 이렇게 수정하실 수가 있고요. 당연히 글씨체도 수정하실 수가 있고 사이즈도 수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미리 강의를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아요. 자, 그렇게 수정을 해주시는 거죠. 하나하나 열어서. 그 다음 요거는 그 밑에 글씨체네요. 그죠? 요렇게 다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수정이 당장 조금 어려운 게 이런 이미지들이거든요. 이미지. 요 이미지. 지금 이게 이미지인데, 요 이미지는 다른 걸 따와 가지고 그대로 올리면 되는데 처음이시니까 이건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다음 뭐 심화 과정에서 좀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해당 템플릿을 글자만 수정하는 거, 요렇게 요거는 수정을 하지 말고 이 밑에 글자도 수정하실 수가 있거든요. 자, 이미지처럼 생긴 거는 한눈에 봐도 이제 표기가 돼요. 요렇게 생긴 거, 요렇게 생긴 거. 요 네모 표시가 없는 게 그냥 이미지라고 보시면 돼요. 여긴 다 네모 표시가 없잖아요. 그죠? 여기에는 네모 표시가 있는데 네모 표시가 있는 것들이 글자입니다. 자, 이미지는 놔두고 요거는 어떤 건지 한번 볼까요? 요거는 지금 이거 그죠? 이거. 지금 요거는 제가 아까 손을 안 대고 샘플 이미지를 완성을 해서 보여드렸는데 여기에도 뭐 쓰고 싶은 내용 쓰시면 돼요. 글자가 작으면 조금 크게 바꾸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글씨를 수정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요 밑에 이런 거는 이제 건드리지 마시고 요런 거, 요거는 이제 하얀색 창 뭐 이런 걸 거예요. 요것도 건드리실 필요가 없고 요것도 건드리실 필요가 없고 그 위에 있는 글씨들만 이렇게 계속 건드리시면 됩니다.
가운데도 보시면 요 위에 글씨체들 있죠. 요런 거, 요 네모나게 표기가 된 거, 요런 거 한번 다 건드리셔서 글씨를 수정하시면 됩니다. 글씨를 수정할 때는 편집바를 요렇게 가운데 여기 편집해야 되는 이 트랙 위로 옮겨 오셔야 됩니다. 그래야 자, 보시면 어떤 게 이 편집 트랙인지 알 수가 있거든요. 예, 요거를 네모난 거 클릭해 보시면, 자, 요거는 정원 야외 데크 요거 수정하라는 얘기네요. 그죠? 요런 식으로 수정을 하시면 됩니다. 요것도 눌러보면 그 밑에 이제 요 작은 글씨들이네. 그죠? 요렇게 해서 편집을 하시는 거죠. 간단하죠? 자, 글자하고 이미지만, 글자 수정하고 이미지만 넣어 주시면 되는 거죠. 자, 마지막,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총 4등분으로 분류가 되어 있어요. 이게 첫 번째, 그 다음에 자, 두 번째잖아요. 위에 보시면. 자, 세 번째 카테고리가 이렇게 세 개의 카테고리로 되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그러니까 카테고리별로 총 4장의 이미지씩 4개씩 분류를 해서 총 12장을 맨 밑에 이렇게 올려 놓으신 겁니다. 아까 다른 트랙에서 이미 해놓은 게 여기 4개의 이미지들 이렇게 다 분류가 돼서 올려 놓으신 거죠. 여기에서는 이미지를 손댈 필요는 없고 글씨체만 이렇게 자, 편집바가 따라다니면서 요 네모난 걸로 수정을 해주시면 된다. 자, 그리고 아까 앞서 설명드렸듯이 요 이미지는 무료로 제공하는 유튜버 그런 분들에게서 다운을 받아서 쓰시면 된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영상을 다 만들어 나서 올리실 때 반드시, 자, 전 보여드릴게요. 자, 제 채널인데 영상을 올리고 나면, 자, 더보기 해가지고 밑에다가 이렇게 요 저작권 라이센스의 저작권자의 요거 표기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그거 반드시 잊지 마시고, 자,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다 되면, 자, 요렇게 하셔서 렌더링을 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저장도 하시고 이 템플릿 저장 하시고 바로 렌더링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까 보신 그 편집하신 그 영상이 나옵니다. 자, 오늘은 템플릿을 활용한 편집 부분에 대한 강의였습니다. 베가스를 하시는 분 혹은 또 하실 분들은 자, 이 강의 말고 앞번에 1, 2, 3, 4, 5, 6, 7강, 8강까지 저희가 강의가 안내가 되고 있거든요. 그거 한번 보시고 기본적으로 글 넣기, 이미지 넣기, 영상 넣기, 자르기 그런 부분 좀 시청하시고 오셔서 수정만 하실 수 있다면 이 영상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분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어려운 것 같아도 막상 한두 번만 해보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해당 템플릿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 주시고요. 가능한 한 좀 다운받으실 수 있으면 다운받는 게 좀 좋지 않나 싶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